이제 마무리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람은요, 살할 게 없다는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요. 아, 이틀 전이죠. 일일 날, 예, 어, 서울시청 거기 앞에서 생때 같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의 남성이 아홉 명이나 돌아가셨습니다. 승진을 앞두고 승진을 하고 승진턱을 하고 그나마 승진 떡을 배달해놓고 그 떡을 드시지도 못하고 진짜 너무너무 기가 막히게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공무원 시험 봐서 뭐 합격하느라고 애쓰고 공부하고 남들 놀 시간에 잠도 못 자고 먹지도 못하고 그렇게 고생했던 우리의 아들들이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그냥 가버렸어요. 얼마나 허무한지 몰라요. 저는 그걸 보면서 물론 가해자는 처벌받으면 되죠. 그에 상응한. 하지만 죽은 사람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그런 걸 생각했을 때 무조건 참고 견디고 아끼고 내 자신을 희생하는 것보다는 여러분 그냥 물냉면 드시고요. 그냥 와서 노래교실 하세요. 아침에 여기 저 수업하기 전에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어쩐 일이셔요? 오시려고 그랬더니 세상에 내 돈 떼먹은 년이 세상에 그냥 잡으러 다닌다고. 제가 보니까 그 분을 잡으러 다니는데 이 년 넘게 잡았는데 못 받고 있거든요. 그거 보니까 못 받게 생겼는데 그랬더니 그런 얘기 하지 말래. 받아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뭐냐니까 또 일하고 있다는 게 맨날 돈 열심히 벌어서 띠끼고 그거 받으러 다녀야 되고 또 받으러 다니면서 또 일해야 되고 내가 볼 때 여러분들이 제일 상팔자 같아. 잘하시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우리는 이 사과 껍데기를 자르면은 그게 눕는 게 시들어간대잖아. 수분이 없으면. 사람은요 언제 수분이 생기냐면 웃을 때, 그냥 박장대소하고 웃을 때, 그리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할 때 모든 엔돌핀의 사천 배 효과가 뭐예요? 다이돌핀이에요. 다이돌핀은 엔돌핀의 사천 배 효과. 그 다이돌핀은 언제 나온다 그랬어요? 아, 예쁘다, 아, 아름답다, 아, 좋다, 아, 낙엽이 있다, 하얀, 이렇게 감성 표현을 했을 때 몸에 다이돌핀이 생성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죽을 날짜 받아놓고도 안 죽고 있어요. 그걸 기적이라고 하잖아요. 뭐 했습니까? 어차피 죽을 것이, 어차피 죽을 거 하면서 땅을 치면서 울고 지난 사람이니까 막 어차피 죽을 거 그냥 실컷 먹었다는 거야. 막 실컷 웃고 그랬더니 죽지 않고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다이돌핀이 형성될 수 있는 저는 여러분의 다이돌핀 강사이고 싶습니다. 자, 무심세월. 야, 어떤 이는 짧은 인생, 어떤 이는 긴 인생입니다. 자, 케이비에스 청주 수요 노래교실과 함께 우리 여러분들 청주 수요 노래교실 다음 주에 기대하시면서 노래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심한 세월아, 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너 나랑 가려니 이제 힘이 들구나. 우리 정씨 시련 가자. 얄궂은 세월아 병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때 그리웠더니 숨가쁜 한 세상 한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나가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저거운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살거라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다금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자, 이 세상의 가장 큰 선물은, 이 세상에 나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은 평안이라고 합니다. 그 평안을 갖기 위해서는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된대잖아요. 오늘 이 시간 미워하는 사람을 떠오르면서 그 사람을 용서하게 해주세요. 원수를 용서하게 해주세요. 나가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저거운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살거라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다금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저 입에서 고맙다는 말, 감사한 말을 항상 하고 살아요. 샤워하면서도 감사합니다, 감사. 아까도 위에 올라갔다 얼마나 눈물이 쏟아지는지 몰라요. 이렇게 많은 분들. 우리가 원래 그 삼백오십 석이었잖아요. 삼백오십 분만 받기로 했는데, 어, 지금 등록된 게 사백사십 명이었대요. 오늘 추가로 또 한 육십 분이 되셨더라고요. 그럼 뭐예요? 몇 분이에요? 삼백오십 분에서 사십 분에서 사백 분에서 오늘 사백오십 명 육박했습니다. 등록 인원만 사백육십 명. 근데 사백육십 명 중에 오늘 꼭 못 오신 분들 계셨잖아요. 이게 삼백오십 명만 받기로 했었는데, 왜냐면 와서 서 계셔서 그러시는데 우리, 우리 피디님, 우리 담당 피디님, 문봉서 우리 피디님, 구봉서 아시죠? 구봉서. 제가 구봉서라니까 피디님이 아이고 세대가 옛날 세대신가 봐, 구봉서를 아는 거 보니까. 그래서 저 이래봬도 옛날 세대입니다. 어, 근데 구봉서, 문봉서 우리 피디님께서 어, 무대를 빌려드립니다. 또 담당 피디님이시면서 우리 또 케이비에스 청주 수요 노래교실 담당 피디님이시잖아요. 피디님도 마음이 얼마나 여리시고 또 인정이 많으신지 삼백오십 명이면 삼백오십 명 해야 되잖아. 그걸 했다가 만약에 사고 나면 또 골치 아프잖아. 그런데도 이렇게 조절 잘 하셔갖고 의자도 이렇게 해서 모든 분들이 그냥 왔다 그냥 가지 않도록 이렇게 환경을 만들어주신 우리 케이비에스 청주 수요 노래교실 우리 무대를 빌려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수요 노래교실 담당 피디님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안내 말씀드리면요. 다음 주 구자 팔월 구일 날 화요일이죠. 아침 열 시부터 무대를 불려드립니다. 녹화 두 번 떠요. 예, 그러니까 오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래교실은 매주 수요일. 어, 노래교실은 케이비에스 청주 수요 노래교실은 수요 노래교실이니까 언제예요? 수요일이에요. 그리고 화요일은 뭐예요? 무대를 불려드립니다. 그 프로가 있잖아요. 그거가 있습니다. 자, 칠월 이십사일은요. 자, 칠월 달에 오 주가 있어요. 오늘 한 주 지났죠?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칠월 이십사일 날 누가 와요? 사랑이 뭐길래 내가 이별하고의 주인공 최영철. 예, 최영철 가수님 오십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그리고 팔월 이십 날은 우리가 칠월 말까지 하고 이제 종강하죠. 방학하고 이제 팔월 달에 휴가 가셨다가 팔월 이십 날 화요일 날은 무대를 들려, 빌려드립니다와 또 저도 특집으로 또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어, 방송으로 나가는 출연을 좀 하게 되는데 거기는 제가 진시몬 가수님을 모셨어요. 진시몬 가수님 아시죠? 아, 안 올 거면서 너나 나나의 주인공, 너나 나나 안 올 거면서 주인공 진시몬 가수 모셨으니까 하시고요. 또 출연자, 어, 무대를 들려, 불려드립니다의 출연자 이제 한 세 분 정도 모시거든요. 이왕이면 우리 노래교실에서 나오시면 더 좋잖아요. 그래서 나가실 의향 있으신 분은 이제 신청서 써주시고 제가 예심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노래가 더 좋겠다. 그리고 음정 키를 좀 맞춰드리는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예, 이럴 때 나오시면 좋아요. 박수 한번 주시고 고맙습니다. 자.